안녕하세요, 사라입니다. 2주 만에 인사드려요. 모두 설 연휴는 즐겁게 보내셨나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요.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저의 지인분이 요청해주신 컨텐츠인데요. 바로 레드벨벳의 필마이리듬 무대와 의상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무대 베이스를 만들어 주었어요. Solidify로 벽에 두께감을 주고 일부를 복사하여 몰딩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 준 뒤 벽에 아치형 창을 내주기 위해 먼저 창 모양의 object를 만들어줍니다. 원하는 위치에 object를 배치한 후 Boolean modifier를 이용하여 창을 내줍니다. 만들었던 아치형 object에 inset을 사용해 조금 더 작은 아치를 만들어준 뒤 뚫려있는 창의 뒤쪽에 배치해 몰딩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무대 뒤쪽에 보름달도 만들어줍니다. 실린더를 생성해 납작하게 하면 간단하게 만들어져요. 다음은 무대 위에 필름지 장식을 만들어줄 건데요. vertices의 수가 많은 원을 만들어준 뒤 단축키 2번을 사용해 원의 엣지를 선택해주고요. Checkered Deselect를 사용하여 사이사이의 선택을 해제해줍니다. 엣지의 너비를 조정해준 뒤 복사하여 적당한 간격을 만들어줍니다. 원하는 간격의 단면이 만들어졌다면 A를 눌러 전체를 선택한 뒤 E를 눌러 Extrude를 해줍니다. 아치형 창의 뒤에도 plane을 생성해 필름 장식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보름달 옆에 둔 꽃 장식을 만들어줄 건데요. 모양을 확인해가며 형태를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허전한 부분들을 채워줄 잔디 장식도 만듭니다. Plane을 생성한 뒤 컨트롤과 우클릭으로 면을 쭉쭉 늘려줍니다. 복사하고 방향을 바꿔가며 벽을 따라 쭉 심어줍니다. 실린더를 길게 늘려 보름달 뒤에 기둥 장식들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창마다 놓여있는 조명들을 만들어 배치해줍니다.
이제 무대는 끝났으니 의상을 만들 차례입니다. 사진을 보고 실린더의 모양을 잡아 토르소를 만들어줍니다. 일부를 복사해 상의를 만들어줄 거예요. 윗면을 늘려 카라를 만들고 상의에 장식들도 만들어줍니다. Array를 사용해서 단추들도 달아주었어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array를 사용할 때면 늘 오브젝트의 형태가 망가지더라고요. 조금 더 공부해봐야겠어요. 실린더를 추가해 소매도 만들어줍니다.
다시 실린더를 추가해 이번에는 코르셋을 만들어줍니다. 상의에 맞게 형태를 차근차근 다듬어줘요. 마찬가지로 스커트도 실린더를 이용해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으로 형태를 다듬어주고 코르셋의 어깨끈도 만들어줍니다. 플레인을 사용해서 리본도 달아주었어요.
줌아웃을 해서 전체적인 이미지를 보면서 형태를 자주자주 다듬어줍니다. Array를 사용하여 eyelet을 달아준 뒤 커브를 사용하여 코르셋에 끈을 심어줍니다. 5명의 의상이 모두 베이스가 비슷해서 완성한 의상을 복사해준 뒤 디테일을 조금씩 수정해가며 차근차근 의상들을 완성해줍니다.
의상들을 완성한 뒤 배치를 해주고 전체적인 사이즈를 조절한 뒤 자잘한 부분들을 수정해줍니다. 이제 텍스처 작업을 할 거예요. 하나씩 색을 모두 입혀주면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